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봉독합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제 성경은 959쪽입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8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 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힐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사람마다 연령대가 있죠. 꼭 연령대에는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느 연령 주기를 이렇게 모둠으로 모아서 생애 주기라 이렇게 얘기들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얘기들을 하지만 생애 주기는 6단계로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영유아기가 있고, 뭐 잘못됐습니까? 생애 주기별 말입니다. 영유아기가 있고 아동기가 있고 청소년기가 있고 청년기가 있고 성년기가 있고 노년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단계로 이렇게 나누지만, 그러나 또 어떤 분은 이 성년기 안에서 중년이 있고 그 다음에 장년으로 또 나누어서 7단계 뭐 이렇게도 또 구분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생애 주기별로 반드시 그때 해야 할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해야만이 그게 가치로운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더 그게 단단한 힘이 되어지는 것도 되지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영유아기가 되어질 때는 그때는 부지런히 부모의 사랑을 먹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 가정교육이라 뭐 이렇게 봐도 되겠지요. 그러나 아동기가 돼서 학교가 되면 공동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어지는데, 자, 여기에서 공동체, 나와 우리라고 하는 것을 많이 배우게 되어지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청소년기가 되어지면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때 공부 안 하면 상당히 살아가는 데에 어려워요. 뒤에 공부 안 해도 됩니다. 그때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고요. 청년기가 되어지면 취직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됩니다. 성년기가 되어지면 또 자녀를 낳아야 되겠지요. 뭐 이런 그때그때 주기별로 꼭 해야 할 일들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주기별로, 생애 주기별로 먹는 음식도 사실 다릅니다. 어렸을 때 먹는 게 있고 나이 들어서 또 먹는 음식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때 그때 먹어야 돼요. 60이 넘어가니까 그 전에는 전혀 먹어보지도 못하고 보지도 생각지도 못했던 건강식품이 이제 먹여지게 되어집니다. 선물을 받더라도 꼭 그게 들어온, 왜 이게 들어올까? 내 어르신네들에게 이때는 이것을 먹어야 돼 라고 하는 의미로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연령대별로요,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하는 운동도 사실 다릅니다. 우리 젊은이들에게 우리 어른들이 하는 숨쉬기 운동해라고만 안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숨쉬기 운동 열심히 하거든요. 연령대별로 운동도 다르고, 연령대별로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이런 안전 요령도 사실 달라요. 젊었을 때는 별 신경 안 쓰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조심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생애 주기별로 이렇게 우리가 좀 다르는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의 신앙 말이에요. 신앙은 어떠할까? 우리도 신앙의 이 생애 주기별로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 이런 것을 해봤거든요. 물론 사람의 생애 주기는 어느 정도 딱 패턴이 있어요. 그렇게 가야 되는데 신앙의 생애 주기는 조금 다를 수는 있죠. 왜냐하면 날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신앙을 가지고 어떤 이런 모태 신앙이 있고, 또 70, 80이 되어서 예수를 믿는, 느지막하게 믿는 분도 있기 때문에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일반적인 생애 주기라 할지라도 반드시 적용되어져야 할 신앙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그게 뭐예요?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이게 신앙을 가지고 있던 불신앙을 가지던 누구든지 꼭 새겨야 할 것, 들어야 할 것, 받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신앙인이라고 해서 무늬만 신앙이 되어져서는 안 돼요. 의미가 없겠지요. 하나님과의 진실한 만남이 필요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말입니다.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오늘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젊은이들에게 주는 말씀으로 한번 이렇게 포인트를 맞춰봤는데, 그러면 우리 청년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젊은이에요. 여러분, 내가 젊다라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젊은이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 젊었을 때에 기억해야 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청년 때가 등장을 하죠. 청년기가 등장을 합니다. 청년의 때. 아마 여러분, 우리가 생애 주기로 이렇게 본다면은 청소년기, 청년기, 성년기, 이렇게 그때를 뭐 청년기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요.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이것을 20대, 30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보면 청년기를 13세부터 또 가기도 합니다. 50세까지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 때 말이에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신앙이 뭐예요? 청년의 때 말입니다. 젊었을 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오늘 1절에 나와 있죠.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기가 지나면 아무런 낙이 없다라고 할 해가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노년기를 말합니다. 자, 그렇게 되어지면 여기서 청년기의 범위는 성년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죠. 성년기까지입니다. 노년기가 되어져서 삶의 의미를 돌아보면 아이고, 무의미하다. 아무런 의미가 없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때는요, 자연현상이 이게 자연적으로 오는 것도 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봄이 왔는가 겨울이 왔는가 의미도 없어요. 노년기가 되어지면 그렇다고 하는 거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허무를 맛보기 전에 꼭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젊은 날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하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젊은 날에 열심히 내가 살았지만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는 노년기가 되어지면 세상의 소망은 다 끊어지더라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 끊어질 때 그때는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2절에 말씀을 합니다. 햇빛, 달빛, 별빛이 있는 동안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빛을 내어줘서 사람을 비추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둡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고, 비가 온 뒤에 그 다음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건 자연현상을 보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이 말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능력이 있어도 젊은 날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럽니다. 곤고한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곤고한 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대부분의 청년들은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을 하려는 그런 용기가 있어요. 어려움이 와도 이기려고 하는 용기가 있지요. 또 그런 용기는 우리 청년들에게는 마땅합니다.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조금 시련이 오고 어려운 일이 올 때에 이것을 포기한다든지 그냥 손을 놔버린다든지 하던 일을 이렇게 포기해 버리면 젊은이답지 못하다고 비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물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의 그 개인적인 그 고통을 알아주지 못한 주변 사람이나 어떤 사회적인 여건, 여러분 이런 것도 문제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쉽게 포기해버리는 여러분 그런 젊은이들은 비난을 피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사람에게는 반드시 여러분 곤고한 날이 옵니다. 여러분 이 곤고하다 이 말 말입니다. 하라, 히브리 말로는 하라 이 말인데 이것은 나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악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이것을 해석을 하게 되면 악한 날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 3절을 보십시오. 3절에는 사람마다 이런 곤고한 날이 반드시 이른다라고 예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날에는 하면서 이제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즐거운 날이 있고 곤고한 날, 이것이 당연히 있다라고 하는데 그 곤고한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다 손이 떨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면은 사람을 집으로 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손, 이 손, 팔, 근력이 쇠하여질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두 번째는 힘 있는 자는 구부러질 것이다. 몸을 지탱하고 있는 다리를 의미를 했습니다. 다리가 풀려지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맷돌질하는 사람들이 적어진다. 치아를 의미했습니다. 치아가 다 나이가 들면은 빠지게 되겠지요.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창밖을 내다보는 사람들이 어두워질 것이라. 시력이 쇠하여질 것이다. 그리고 길거리의 문이 닫힐 것이다. 노년기가 되어지면은 사람의 몸에 이 문들이 다 닫혀져요. 눈도 그렇고 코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다 닫혀지더라 이 말입니다. 제 기능을 하지를 못합니다. 새소리로 일어날 것이며, 노인들이 그러죠. 새벽잠을 못 잡니다. 요즘에 여러분 새벽잠이 있다면 청년이에요. 새소리에도 벌떡 깹니다. 그리고 잠이 안 오릅니다. 그리고서 내가 커피를 마셨나 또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아니요, 나이가 들어서 그렇습니다. 음악하는 여자들도 쇠해질 것이다. 목소리도 간다 이 말입니다. 말할 기운도 없어져요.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아무리 인기 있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여러분 전설적으로 칭송을 받았던 그런 운동선수다 할지라도 곤고한 날은 반드시 내게 찾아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힘과 인기는 이런 곤고한 날이 오게 될 때는 정말 물거품처럼 없어집니다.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 내가 여러분 곤고한 날이 되어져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믿음만은 사라지지가 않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해라, 기억해라, 기억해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 말씀합니다. 곤고한 날의 현상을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곤고한 날에 오게 되면 자연현상도 이상해지고 세상의 흐름도 다 여러분 이렇게 암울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현상이 더 일어나냐면 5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그 나약한 모습인데 한번 보십시오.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다.
노인이 되면 계단 올라가는 거 힘들어요. 조금 높은 곳만 가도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젊은 날이 그랬습니까? 그러지 않았다 이거. 내려오는 것조차도 무섭습니다. 길거리에서 놀랄 것이다. 넘어질까 봐. 넘어질까 봐. 걷는 것조차도 무서워서 지팡이 하나 더 짚고, 젊은 날에는 높은 곳에 올라가도 별로 그게 나무도 잘 타고 감나무도 잘 올라가고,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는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젊은 날에는 길을 가다가도 장애물을 만나면 쉽게 구분 파악을 할 수가 있고 반응도 몸에서 빨리 나타납니다. 그래서 대처가 되어지는데 나이가 들면은 젊은 날에 저쪽에서 오는 차가 와도 충분히 건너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너가다가 사고를 많이 당하거든요. 왜? 옛날에 건너갔으니까. 그러나 그게 안 돼요. 인지파악도 늦어져요. 몸의 반응도 늦어져요. 깜짝 놀란 것은 문제고 빠르게 대처하지를 못하는 게 나이가 들면 이렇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작은 거라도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얼마나? 메뚜기가 얼마나 가벼워. 그것도 짐이 될 것이라 얘기합니다. 그것도 짐이래. 무거워요, 무거워. 살구나무에 꽃이 핀다. 머리에 흰 꽃이 피게 되어지죠. 즐겁게 살고자 희망을 가지는데 그러지를 못합니다. 욕심도 부려보고 하지만은 부릴 수도 없고 삶의 의미도 없습니다. 자기를 향한 조문객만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더라. 적나라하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곤고한 현상이 닥치면 인생은 끝나는데 세상의 모든 관계는 끊어지더라 이 말이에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는 한 번은 정해졌어요. 곤고한 날을 맞이할 거예요. 곤고한 현상을 겪을 때에 여러분 어떤 희망을 가질 수 있겠는가? 젊은 날에 창조주를 기억하지는 못했는데, 젊은 날에 하나님이 없었는데 곤고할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붙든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젊은 날에 없던 그 하나님이 곤고한 날에 내가 하나님을 찾는다고 해서 그게 진짜 하나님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는 기간에, 내가 살아있는 기간에, 내가 젊다고 하는 시간에 하나님을 기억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젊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좀 젊다라고 생각하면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젊은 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더니 천지창조의 하나님, 사람을 사랑하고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배울 수가 있어요? 젊은 날 하나님을 우리가 맞이하지를 못했는데 곤고한 날이 되어져서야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찾는다면 겨우 겨우 내 자신을 불쌍히 여겨줄 정도의 신, 이 정도밖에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곤고한 날에 찾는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찾는 것처럼 이렇게 되지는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은줄이 풀리고요, 그리고 금그릇이 깨지고요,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는 우물 곁에서 깨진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은줄이라고 하는 거, 이 성경을 이게 썼을 때 그때 당시에 고대 지방에서는 부잣집에 천정에서 이렇게 은줄을 이렇게 내립니다. 그리고 금그릇으로 만든 등잔 있죠. 등잔을 이렇게 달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불을 이렇게 이제 지피는데 밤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은줄에 금잔에 천정에서 쭉 내려와서 거기 불빛을 이렇게 등잔이 되어지니 오늘날에 뭐라고 이게 샹그리아가 됐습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1차적으로 이것은 뭐냐면은 사람들의 생명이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정말 귀한 거예요. 정말 멋진 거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생명은 영화로운 거예요. 은줄에 달려있는 금그릇, 이 금 등잔처럼 말입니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지만은 여러분, 은줄은 아무리 단단하게 은줄이 매어졌다 할지라도 시간이 되어지면 그것은 약해지고 깨지더라 이 말이에요. 떨어지고 그렇게 되면 금줄은 깨지더라, 금그릇은 깨지더라 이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여러분 그렇습니다. 마치 금그릇에 매어 달고 있는 은줄처럼 여러분 세월이 지나면은, 세월의 시간이 지나게 되어지면은 은줄은 약해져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의 고귀하고 아름답고 멋진 생명들도 깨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7절에 8절에 얘기하죠. 사람은 흙이 되어 땅으로 들어가고 동화가 되어지고 영은 사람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사람을 흙으로 여러분 창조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거고, 죽어서 여러분 흙으로 돌아가는 것 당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흙의 치를 흙으로 우리 만져진 이 육은 흙에 살고 흙의 치를 먹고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죽는 거예요. 흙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생기를 불어넣어 창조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살아있을 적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결론적으로 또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은 헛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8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말은 하나님이 없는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삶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삶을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금그릇과 같이 귀한 것을 여러분 헛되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귀한 생명으로 바꾸어 줬는데 이런 귀한 생명을 나는 헛되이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천하고 죄되며 악한 일에 내 생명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한 여러분의 생애가 마치 내 생애가 마치 말입니다. 천년 만년처럼 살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나는 지금 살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생명은 다른 누가 아닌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금그릇처럼 선하고 아름다운 일에만 사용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세상은, 우리의 목숨은, 나는 세상 천하하고도 바꿀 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바꿔놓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귀하게 사용해야지요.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마십시오. 세상 것에 내 것을 내놓지 마십시오. 순간순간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청년 여러분들, 특별히 부탁합니다. 젊을 적에 꿈이 있지요? 비전이 있지요? 그리고 목표가 있지요? 인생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열정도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에 대단한 포부도 있지요. 좋습니다. 마음껏 펼치십시오. 마음껏 하십시오. 후회 없이 하십시오. 그 기간 지나갑니다. 여러분, 지나가기 전에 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거 하십시오. 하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인가? 내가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인가? 이걸 생각하시면서 하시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내 생각이나 내 가치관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소신 말입니다. 내 삶의 이 방식 말입니다. 이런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검증되고 하나님 앞에서 이게 점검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 인격과 내 생활과 내 가치관 그 어느 한 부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품과 맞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내 인생의 내 젊은 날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한 곳이라도 소외된 것이 아니라 똑같이 거기서 소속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질 때에 우리 인생은 한순간순간이 아름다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가치 있게 하나님께 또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젊은 성년 여러분, 아직 노년은 여기 없으리라 봐집니다. 노년이 되시기 전에 우리 하나님과 더불어서 젊은 날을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복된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젊은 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 내 살아있을 때에 힘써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생명을 멋지게 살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성령님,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의 이끌림에 받는 그런 우리의 남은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